그래서 뭐냐면, 예, 우리가 이, 이 법이라는 것 자체가, 그죠? 물수가, 물이 가는 거잖아요. 그죠? 예, 물이, 물이 직류하지 않고 사행할 때는, 그죠? 직류하지 않고 사행한다, 이거예요. 그죠? 예, 사행할 때는 반드시 뭔가 이유가 있어서 사행을 할 것이다. 이게 생명력 있는 것은 생명력이 이, 이렇게 똑바로 이 칼로 뭐냐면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 휘어짐으로써 이게 생명력을 유지하더라. 그런 거죠. 이것이 뭐와 물과 땅의 압력 차이를 서로 메꾸려는 가장 자연스러운 운동이라는 거예요. 이게 압력, 압력 차이를 메꾸는 거다 이거죠. 예. 그래서 사람들은 뭐냐면 이걸 꼴보기 싫으니까 전부 계획에 의해서 막 시합을 해주죠. 이거. 이것이 뭐냐면 결국 예, 그 순간에는 뭐예요? 더 직류하게 함으로써 더 좋게 뭔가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결국 생명력, 오랫동안은 생명력을 유지할 수 없더라. 예. 그래서 나온 말 있잖아요. 냅둬유. <laughs> 예, 네, 좀 내버려 두다 이거죠. 좀. 결국 세월에 맡기고. 예. 이렇게 결국 내 몫은 어느 날 내 몫으로 돌아오고 남의 몫은 남의 몫으로 돌아간다 이거예요. 예. 결국. 그거를 억지로 막 봐보세요. 이건, 이런 것도 사실은 굉장히 더러운 거래를 하는 거거든요. 뭔가 뭐예요? 저도 경제성의 원칙이 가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집터만 좋게 하면 내가 부자가? 이런 어떤 묘한 마음이 깔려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기왕이면 집터도 좀 좋게 하잖아요. 어떤 정성의 차원이라면 모르지만, 예? 좋은 집터에 있으니 그러면 내가 조금만 노력해도 부자가 된다. 로또 심리거든요. 이게 로또 심리. 그러나 그런 식의 성공은 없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이런 것에 의해서 뭔가 학문적인 뭐 어떤 근거가 있다. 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건 거짓말이 아니겠지만, 예, 그것으로서 모든 것이, 예, 바뀌어진다고 말하는 것은 이건 이제, 예, 다른 어떤, 음, 다른 뭔가 그 사심, 사심의 요소가 있다 이게. 예, 대자연은 원래, 예, 까닭 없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고, 예, 까닭 없이 그런 어떤 도장을 갖다가 자기가 지니고 있, 있게 한다고. 대자연이 준 도장이 뭐예요? 지장이 돼. <laughs> 지장, 지장 찍으래 그래요. 예? 이미 뭐냐면 하늘에서 뭐예요? 태어날 때부터, 예? 다 다른 도장을 이미, 이미 뭐예요? 손에다 줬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인간의 도장으로 뭔가, 하, 요걸 잘 파면은 뭐 돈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그게 그래 되는 게 아니다 이거죠. 예.
자, 그래서 과연 이런 값을 하느냐, 예. 뭐 여러 가지 그 우리가 이 작명 이론들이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예, 기왕이면 좋은 긍정적인 어떤 것을 취함으로써 자기도 그렇게 될 것이라는, 예, 일종의 그 이제 우리가 예시 효과 이런 것들이 되죠, 그죠? 예? 미래, 미래에 자기의 모습을 그대로 빨리빨리 예, 일러줌으로써 하는 건 예시 효과는 되지만, 예, 그것만 가지고 다, 어, 해결되는 것처럼 봐서는 안 된다. 예. 자, 그래서 부적의 허가시를 그렇다는 거죠. 예? 자, 그 다음 내려가서, 예, 그죠. 지리 영향력 방역 결합 문제. 지리 영향력. 조금 쉬었다 할까요? 예, 예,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